카카오페이 증권에서 만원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카카오페이 증권 계좌가 있으셔야죠. 안 그러면은 연금저축 계좌를 만들 건데 그러면은 이십 일 제한이 걸립니다. 카카오페이 증권 계좌가 있으신 분들이라는 기준 하에 일만 원을 드린다. 그럼 어떤 거냐? 연금 계좌를 만들면 일만 원을 드린다. 시월 십칠일까지 연금 계좌를 개설을 하세요. 개설을 하면 그러면은 시월 이십사일까지 계좌를 해지하지 않고 기다리면은 개설, 계좌 개설할 때 오천 원 바로 드리고, 그 다음에 시월 이십사일까지 해지를 안 하면은 나머지 오천 원을 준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일 차는 오천 원 바로 현금을 지급하고, 이 차는 시월 이십사일까지 계좌가 해지가 되지 않았으면은 지급 시점에 연금 계좌로 오천 원을 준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연금 계좌 만들기 눌러주시고, 연금 계좌 만들기 눌러주시고, 카카오페이 증권 만원 받고 연금 시작하기 눌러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또 동의해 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다음 누르시는데 여기서 빨간색으로 연간 납입 한도 영 원 있으신 분들은 하지 마시고 제 영상을 더 지켜봐 주세요. 그래야지 해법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신 분들은 바로 다음을 넘기지 말고 영상을 보고 해결을 하십시오. 그렇게 하고 여기서 요거를 선택하지 말고 나중에 하기를 눌러 주십시오. 나중에 하기. 나중에 하기를 눌러 주시면 연금 시작을 축하해요. 이렇게 되고 확인 눌러 주시고 간단히 이 만들어지긴 했죠. 근데 오천 원이 들어온다는데 안 들어왔어요. 영 원이잖아요. 이럴 때 이제 문제 해결 능력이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오천 원 받았다고 나오는데 근데 나는 뺄 수 있는 돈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영 원이라고 하는 거는 연금, 다른 데도 연금저축이 있는데 연간 납입 한도가 꽉 차 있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미래에셋이 가장 많이 있잖아요. 미래에셋 저축이. 그러면은 미래에셋 증권으로 가가지고 여기서 연금 한도를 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뉴에서 연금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연금 관리 누르시고, 그리고 한도 변경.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데 있, 있다고 하면 본인 증권사에 갖고 한도 변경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현재 한도가 천칠백만 원을 다 채우고 있잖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요걸 한 천육백만 원 정도를 하고 백만 원 정도를 한도를 남겨놓는 거죠. 한도 변경 처리가 됐다. 그리고 카카오페이로 다시 가셔가지고 여기를 눌러가지고 이 빨간색이라고 하면 연간 납입 한도 그래가지고 요거를 조정을 하시는 거예요. 한 오십만 원 정도를 해가지고 설정 저장하기를 해 주십시오. 이러면 납입 한도가 카카오페이에서도 변경이 됐죠. 그러면 오천 원이니까 이제 받을 수 있겠죠. 이제 나는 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또 영 원이에요. 그러면 너는 뭐 다 해결한다는데 제대로 안 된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저도 당황했거든요. 근데 보니까 문제해결능력 이 종합계좌로 입금된답니다. 연금 한도가 부족한 사람은 종합계좌로 입금된다. 이래서 유의사항을 잘 읽어봐야 돼요. 그래서 보유주식 종합계좌를 가가지고 봐봤습니다. 그랬더니 오천 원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도가 찬 분들은 그렇지만은 연금계좌로 깔끔하게 하실 분들은 한도 조정을 미리 저렇게 하면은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금으로 제대로 받으신 분들은 출금할 때 계좌 바꾸기 해가지고 연금 계좌로 바꾸든지 아니면 조금 내려가다 보면 연금저축했고 내 연금이 있습니다. 어, 내 통장이 들어와야지 내 돈인 거죠. 그래서 연금저축이 있고 이렇게 세 개, 줄 세 개 이거 있으면은 눌러주시고 메뉴, 그래가지고 출금 가능 계좌가 원래 이대로 한 오천 원 있겠죠? 그러면 출금 가능 계좌 이거 눌러주시고 그래가지고 오천 원 선택하고 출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제 해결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